아펄트입니다. 제가 한 번에 올린 이유는 제가 영상 찍어놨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에 거지 키우기에 빠져가지고 못 올렸어요.
저, 저도 저, 그 게임군이도 어 지금 게을러 빠져가지고 못 올리고 있습니다.
편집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가 응. 네. 네, 아펄트 구독과 좋아요, 겜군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 감사하겠습니다.
아파트도
자, 가겠습니다. 오늘 할 것은 바로 목, 목 쉬게 만들겠습니다.
룰이 뭐죠?
음, 일단 목을 십, 십 초 동안 소리를 지릅니다. 그리고 음? <laughs> 뭐야 이게 룰이. 어, 일단 목을 쉬게 만듭시다. 어디, 어디까지 할 수 있나.
전 빠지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한, 한마디로 폐활, 폐활량으로, 폐활량으로 보면 돼요. 폐활량.
음...
아, 네, 그런 거예요. 누, 몇 초 동안 버티냐? 그만하세요. 잠깐만요. 이제 시작이에요.
어...
자, 자, 다시 시작할게요.
저는 안 하겠습니다.
응? 자,
누가 더 많이 하나 이거.
준비, 시작. 아, 아,
아, 아, 아니 언제까지 찾는 거야? 아, 아,
아니, 내가 아까 위기해가지고 하고 이렇게 아, 계속했어요. 이거, 이거 반칙인가요, 아닌가요?
어, 반칙이지.
아, 다, 다, 다시 할게요, 그러면은.
아니지, 니가 졌지. 니가 졌지.
어, 네. 네, 아까 졌어요, 제가 어차피. 시, 준비, 시작.
아,
어... 졌어요.
아, <laughs>
어, 잘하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아, 왜 이렇게 짧아?
아, 더 짧, 짧죠?
짧으노? 왜 이렇게 짧으노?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꿈 얘기야.
응? <laughs> 자, 폐활량 다시 준비. 이번 진짜 제대로 합니다. 준비. 아, 와, 어우, 와, 완전 잘하시네. 잘하시네. 따봉. 구독과 좋아요는 최고.
우리 태교, 우리 아프, 우리 펄티가 최고다.
띵. 빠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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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